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버드 글쓰기 강의를 진행할 김주남입니다. 오늘 강의는 바바라 베이크가 지은 어떻게 하면 글을 쓸 수 있을까? 이 원제목의 번역서가 하버드 글쓰기 강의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잘 취합해서 어떻게 하면 글을 잘 쓸 수 있는지 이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저자 바바라 베이그는 하버드대 신학대학원 교수인데요. 이분이 글을 쓴 목적이 책에 잘 나와 있습니다. 첫째가 글쓰기에 실패한 학생들을 구제하겠다. 학생들이 쓰는 글이라 대부분 리포트겠죠. 근데 그것 제대로 못 쓰는 학생들이 많았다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소설가나 시인이나 작사가 이런 걸 꿈꾸는 사람들이 생각보다도 글 쓰는데 실패를 많이 하더라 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이 글을 썼다 그럽니다. 사실 이 바바라 베이그는 무료 글쓰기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밑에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면 어떻게 글 쓰는 것을 배우는가 해서 1강부터 무려 한 50강까지 쭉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만 할 줄 알면 이분의 강의를 원으로 다 들을 수가 있습니다. 무료로. 그래서 제가 이분의 책을 종합해서 제가 새로운 제목을 달았습니다. 누구나 글을 잘 쓸 수 있다. 이 부분이 얘기하고자 원했던 것은 누구나 글을 잘 쓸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글쓰기라는 것은 무엇인지 이걸 알아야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축구를 한다. 그러면 축구란 게 뭡니까? 손으로 만져서는 안 되고 발로 차는 거 아닙니까? 글쓰기도 똑같이 어떤 룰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글쓰기란 무엇인지를 알아보고, 그 다음에 잘 쓰기 위해서는 어떤 훈련을 해야겠죠. 연습 같은 걸 해야 되는데 그 연습을 뭔지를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잘 쓰려 그러면 축구공도 잘 치고 사람들한테 공을 뺏으려면 기술이 있어야겠죠. 그러면 그 기술이 어떤 건지를 좀 이제 서술을 합니다. 그래서 훈련과 기술을 습득하고 되면 이제는 제일 중요한 게 읽히는 글을 써야죠. 글은 내가 읽으려고 쓰는 게 아니죠. 안내 일기 같은 거 내가 그냥 쓴 일기지만 결국은 누구한테 읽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에겐가 읽히는 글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거나 학교에 다니거나 이러면 의무적으로 글을 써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의무적인 글쓰기를 이제 보충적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글쓰기란 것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글쓰기는 무엇인가 물어보면 문법과 철자를 철저하게 맞춰야 된다. 문장의 규칙이나 형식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대부분은 개인의 창조적 생각을 쓰는 것이다. 또는 뭐 자기 자신을 표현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바바라는 다 거짓말이라 그럽니다. 다 무시하라. 글쓰기라는 것은 종이 위에 쓰는 소통 작업이다. 우리가 말을 한다는 것은 서로 상대방 표정을 보면서 귀로 듣는 소통 작업입니다. 근데 글쓰기는 종이 위에 쓰는 겁니다. 그리고 글쓰기라는 것은 누군가가 읽고 싶은 글을 만드는 거예요. 나 혼자 읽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누군가 읽을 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글쓰기는 재능이 아니다. 누구나 쓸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연습과 필요한 기술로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일정한 연습이 필요하다는 건 야구 선수의 연습과 같이 똑같은 방식입니다. 우리가 야구 선수들이 공을 칠 때는 우선 공을 보는 눈을 훈련시켜야 됩니다. 시속 160km로 나르는 공을 정확히 분석을 해서 머리에서 분석해서 언제 때릴지를 계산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걸 맞추기 위해서는 어깨를 돌리는 연습을 합니다. 이 정확한 높이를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끊임없이 연습하기 위해서 눈과 팔의 협력을 위한 훈련을 받는 겁니다. 야구 선수들은 시합이 없을 때는 항상 연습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피아노도 마찬가지입니다. 피아노도 누구나 재능이 있어서 건반을 치는 게 아닙니다. 피아노 칠 때 손가락 힘을 기르는 방법으로 건반을 때리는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악보를 보는 연습을 합니다. 끊임없이 악보 보는 연습을 해서 이 조성진이 쇼팽 콩쿠르에 대해서 한국인 첫 우승했는데 저때 악보를 안 봅니다. 수십 장의 악보를 다 외워야 됩니다. 엄청난 시간을 들여 외워서 그걸 안 보고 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악보 읽는 법에 건반의 손가락 기술, 그 다음에 눈, 귀, 손가락 연습을 끊임없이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쇼팽 콩쿠르는 이제 여담입니다만 5년에 한 번씩 하는 겁니다. 쇼팽이 태어난 폴란드에서 하는 건데 저것이 피아노의 노벨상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더 힘든 거죠. 5년에 한 번뿐이 안 개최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2005년에 이제 임동혁이가 2등을 했죠. 그 다음에 조성진이가 2015년, 10년 후에 1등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재능이 아니라는 것은 성취는 재능이 아니라 연습의 결과이다. 이것은 우리가 축구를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저 메시를 보면 메시는 여러 가지 불리한 여건을 가진 사람이죠. 우선 키가 작아요. 169cm뿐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체중도 67kg니까 최고 큰 축구 선수랑 붙었으면 다 넘어집니다. 근데 잘 빠르게 피해 다닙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11살 때 너무 가난해서 성장 호르몬 결핍증을 앓았습니다. 그래서 몸이 자꾸만 줄어들고 조그매진 거죠. 그런데도 자기는 몸이 아플 때 공 찰 때가 제일 즐겁더라. 그래서 아침 밥만 먹으면 공을 쳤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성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축구 아주 최고의 인기, 저 친구는 평발입니다. 평발인데 보통 운동선수는 평발이 되면 운동을 못하죠. 근데 끊임없는 연습으로 평발을 극복한 대표적인 사람이죠. 그리고 이제 글을 쓴다는 것은 두려움을 떨쳐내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첫째는 생각하지 마라. 아, 이거 제대로 쓰는 거 맞을까? 이렇게 쓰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내가 이거 꼭 성과를 내야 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첫째, 글을 쓰려면 타인의 평가는 생각할 필요가 없다. 스스로 학대하면 안 됩니다. 글을 쓰는 것은 복잡한 나의 생각을 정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스스로 즐기는 놀이다. 마음속에 무슨 일이 일어난지를 내가 알 기회를 찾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글쓰기 훈련을 이제 진행하겠습니다. 글쓰기 훈련을 free writing이라고 영어로 그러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습작 여행을 떠난다. 습작 여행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그냥 10분 동안 펜을 들고 앉는 겁니다. 근데 시계를 보면 안 되죠. 자명종을 켜놓고 10분 동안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펜을 들고. 멈추고 싶어도 10분은 멈추지 마라. 근데 문장 순서, 단어, 문법 신경 쓰지 말아라. 기대도 갖지 말고 편안한 마음으로. 머리에 떠오르는 말, 아이디어, 이미지를 써라. 내가 예를 들어서 나는 백마탄 왕자가 갑자기 떠오른다. 백마탄 왕자를 쓰는 겁니다. 백마탄 왕자를 쓰다 보면 백마도 이제 그리게 되고 백마탄 왕자의 눈과 코와 입도 그리게 되고 그런 이미지를 그리는 겁니다. 그게 글이에요. 그리고 생각이 맴돈다. 아, 내가 백마탄 왕자가 아니었어. 그 사람 생각할 필요가 없네. 나는 엄마 생각이 나. 그럼 다시 생각을 돌려서 엄마 얘기를 쓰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쓴 것을 안 읽어봐도 됩니다. 왜냐하면 자꾸만 비평을 하게 되니까.
근데 이 규칙적인 연습을 시작하면 글의 내용에 대해서 자연히 친숙해지죠. 내가 백마탄 왕자를 자꾸만 생각해서 글을 쓰게 되면 백마탄 왕자가 점점 실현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구절이나 이야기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쓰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것은 내 생각을 다루는 연습인 거예요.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내가 좋아하는 게 있을 겁니다. 근데 그걸 종이에 쓰는 거죠. 그럼 왜 습작 여행을 해야 되는가? 왜냐하면 우리가 운동선수만 해도 엄청나게 근육 훈련을 합니다. 골프 여자 선수들 보면 얼마나 이 역기 많이 듭니까? 그죠? 근데 우리가 머리는 연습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머리는 태어난 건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 머리는 연습을 안 하죠. 자, 이 블라디미르 호로비츠는 대단한 사람이죠. 20세기 난 최대의 피아니스트죠. 우리나라에서는 호로비츠를 위하여 영화도 나왔을 정도입니다. 이 양반이 하루에 8시간을 연습했다랍니다. 우리나라 세계 최고의 피아니스트인데 8시간 연습을 했는데 이 양반이 한 말이 있습니다. 연습을 하루만 안 하면 내가 알고, 이틀 안 하면 비평가가 알고, 사흘 안 하면 청중이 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재능을 스스로 발전시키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 이 블라디미르 호로비츠는 이제 요새 세간의 전쟁 때문에 유명해진 우크라이나 사람입니다. 우크라이나 사람인데 러시아를 탈출해서 미국에 이민을 오죠. 그래서 이제 소위 소련권, 구공산권 세계에 정신적 영향을 많이 끼쳤다 그래가지고 부시 대통령 때 자유 메달을 받습니다. Medal of Freedom을 받죠. 그 다음에 이제 불란서에서도 Légion d'honneur 훈장을 받습니다. 대단한 사람입니다. 얼마 전에 돌아가셨죠. 습작 여행은 글쓰기용 근육 단련 훈련입니다. 지금 이게 미국에서 제일 유명했던 보스턴 셀틱스의 전설 래리 버드입니다. 그러니까 보스턴 셀틱스는 33번을 안 씁니다. 이 사람이 가지고 왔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제 저희 농구 쪽에서는 거의 신화적인 존재인데, 이 양반이 아침에 일어나면 하는 일이 오전 6시에 일어나면 자유투 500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날은 500회가 다 들어가고 어떤 날은 하루 하나가 안, 두 개가 안 들어가면 다시 또 연습을 합니다. 500개를 다 집어넣기 위해서. 그렇지 않고서는 미국에서 유명한 농구 스타가 될 수 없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 이 양반도 그 텔레비에 나와서 강의하는 걸 들어보니까 근거리 퍼팅이 제일 위험하다 그러죠. 1.2피트짜리 1m 한 5cm 되는 거리. 그거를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덜덜 떨어서 못 넣는 확률이 있습니다. 이 양반은 아침마다 100회를 한답니다. 근데 한 번이라도 실수하면 다시 성공할 100회까지. 100회가 성공할 때까지 연습을 합니다. 그러니까 타이거 우즈가 퍼팅하는 거 보면 전혀 실수할 것 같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쉬지 않고 100회를 <laughs> 연습했으니까. 그래서 이런 연습도 하는데 글 쓰겠다는 사람이 그런 연습도 안 하고 글을 쓰겠다. 이상 작가는 바바라는 막 야단을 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습작의 포인트는 뭡니까? 사적 공간에서 자유롭게 보내는 겁니다. 아픈 기억을 잊어라. 무시, 이런 무시 같은 거 다 버려야 돼. 조롱, 이거 얼마나 화딱지납니까? 회사에서 서류를 던져버리고 이런 거 다 보고서 잘못해서 저런 거 다 잊어버려야 돼. 열등감, 내가 글만 쓰면 위에서 뒤에서 막 고쳐. 이런 거 다 잊어버려야 돼. 그래서 자신감을 극복하는 열쇠는 준비에 있습니다. 이 레드삭스 투수 중에 미국의 아주 투수 중에서 최고죠. 이 사람인데 털수염 났는데 이 사람이 2004년 명예전당에 들어간 사람인데 시즌 20승 50세이프를 계속 달성한 사람입니다. 강속구 165km를 던지는 사람인데, 그 참고로 박찬호 선수는 평균 몇 승을 했을까요? 평균 15승을 했습니다. 평균 15승에 20세이브를 했는데도 연봉을 6,500만 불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죠. 근데 이 사람도 철저한 준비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습작의 포인트를 계속 넘어가면 이제 학교는 잊어라. 그러니까 모든 그 연습에는 학교를 잊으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울타리 안에는 정답이 없다. 그리고 배운 것을 잊어라. 학교에서 뭐 선생님이 가르쳐 준 거, 이거 가지고는 이제 장애물인 거죠. 그리고 시간에 쫓기지 마라.
마감 시간이 없다. 습작은 직선이 아니라 나선형이다. 사실은 직선이 제일 빠른 줄 알죠? 근데 사실은 나선형이 제일 빠릅니다. 그래서 돌아가라는 얘기가 거기서 나온 거죠. 기대를 버려라. 그리고 스스로 즐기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 책의 부제가 연습과 즐거움을 가지고 내가 글을 쓸 수 있다. 이것이 부제거든요. 그러니까 즐거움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스스로 즐기는 방법은 일단 생각을 멈추지 않는 겁니다. 펜을 계속 돌려보세요. 그리고 심호흡을 하거나 뚫어지게 보거나 내키면 조용히 쓴 것을 읽어보고, 그리고 이제 가만히 종이와 펜을 놓습니다. 참고로 이게 나선형입니다. 이게 반원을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나선형이 생깁니다. 이 곡선을 사이클로드 곡선이라고 그러는데요. 이게 우주 과학자들이 실제로 이제 증명해낸 건데, 이쪽에 100피트 높이에서 100피트 거리에 직선을, 미끄럼틀을 만듭니다. 그래서 100피트니까 40.38m입니다. 40m 되는 거리에서 쇠공을 떨어뜨립니다. 낙하를 시키면 직선 거리로 딱 가는 시간은 3.54초입니다. 근데 아까 나선형 사이클로드 곡선에 떨어뜨리면 3.23초입니다. 그러니까 400m 스케이트 계주에서 1등과 2등이 이번에 0.01초 차이가 났거든요. 금메달과 은메달이. 근데 여기서 지금 0.3초가 났다는 건 어마어마한 겁니다. 40m 거리에서. 원을 그린 쪽으로 돌리면 3.27초. 그래서 이게 과학자들이 증명을 했습니다. 돌아가는 것이 빠르다 하는 것을. 여담이죠. 습작의 포인트는 이제 내 속에 있는 창조적 능력을 깨우는 겁니다. 창조하는 게 아니에요. 자꾸만 사람들은 글을 쓴다면 창조한다 그러는데 내 속에 있는 창조 기능을 깨우는 겁니다. 나는 창조 기능이 없다. 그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냥 무에서 시작한다. 창조는 상상력이나 아이디어가 아닙니다. 그냥 어휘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습작이 서서히 당신의 능력을 깨웁니다. 창조적 글쓰기는 재능이 아니라 적절한 작업, 연습, 글쓰기에 필요한 기술을 익히면 가능하다. 그러니까 글쓰기의 대가는 학습 훈련이 만들어내는 산물이라는 겁니다.
장자의 얘기를 이 양반이 썼는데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영어로는 A journey of thousand miles begins with a single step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습작을 한다는 것은 지금 첫 걸음을 내딛는 겁니다. 마크 트웨인, 톰 소여의 모험에 유명한 마크 트웨인은 글쓰기를 가르치는 방식으로 어린아이에게 걸음마를 가르친다면 결코 걸음을 배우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어린애들이 저 첫 걸음마를 띄울 때 우리가 가르쳐주지 않는 거죠. 본인이 연습을 해서 띠뚱띠뚱 하면서 걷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쓰기도 똑같은 것이다.